공주 공산성. 영화도 뭐 촬영이 있었나 봐요. 관광버스까지. 또 지도를 봐야지. 세계유산도시 공주. 공주의 십경 계룡산. 아무튼 지금 너무 더워서 실내로 일단 이동할게요. 지금 막 돌아다니기엔 너무 더워서. 국궁 체험 운영 안내. 5발에 2,000원입니다. 저 끝에 과녁이 있네요. 나오시나?
それでも会えるまで走って。さあ行って、走って、走らんかい。
국립공주박물관. 여기 다 팀복을 입고 있는 거 보니까 단체 관광인 것 같아.
이곳 공주 박물관에서 만난 웅진백제. 이 위대한 왕국은 무려 678년의 시간 동안 존속했다. 한성에서 시작해 웅진, 그리고 사비로 수도를 옮기며 생존을 위해 발버둥 쳤던 그들의 역사. 이 모든 천도는 외부의 위협에 맞서기 위한 끝없는 벽을 세우는 싸움이었다. 마치 에르디아 제국이 수천 년 지배 끝에 거대한 세계의 벽 뒤로 숨어 스스로를 고립시키며 멸망을 기다렸던 것처럼 한때 대륙을 호령하던 왕국도 벽 뒤에서 불안한 평화를 유지하다 결국 멸망이라는 종착역을 피하지 못했지. 권력의 쇠퇴는 막을 수 없다. 벽의 높이가 문제가 아니다. 역사는 권력의 크기에 상관없이 언젠가 무너지는 법이다. 우리의 임무는 그 무너짐을 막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기록하고 다음 시대로 나아갈 길을 여는 것이다. 탐사는 계속된다. 신조 사사게요.
이렇게 국립공주박물관 투어 1, 2층이고요. 시간은 그렇게 안 걸렸어요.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기억에 남는 거 충청도 지역, 한반도 역사, 구석기, 뗀석기, 신석기, 청동기, 백제니까 삼국시대까지. 신석기 시대 이제 빗살무늬 토기가 나오거든요. 뭐 초기 농경사회, 뭐 담을 그릇 같은 거. 그러다가 이제 민무늬로 가는데 이제 또 뇌피셜인데 처음에는 초기니까 이쁘게 토기 만들려고 데코도 하고 막 이렇게 꾸몄다는 거지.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농경 사회 들어가면 많이 만들어야 되잖아. 대량 생산, 촌으로. 근데 귀찮은 거지. 그러니까 이제 민무늬 아무것도 없이 그러니까 기능만 살려서. 근데 이런 거 교과서에 귀찮아서라고 하기 뭐 하잖아요. 애우기 쉽게 처음에는 이제 공들여서 한두 개. 그러니까 라면 하나 끓일 때는 계란, 파송송, 뭐 계량컵 해가지고 550ml 해서 하는데 뭐 라면 한 네다섯 개 끓여. 엄마, 아빠, 동생 것까지. 그러면은 이제 그냥 눈대중 대충 하잖아. 빗살무늬에서 민무늬로 심플하게.
카페에서 나와서 목적지로 이동 중입니다. 여기도 역시 세계문화유산 매표소가 있네요. 네. 마곡사에 이어서 여기도 세계문화유산 유네스코. 네.
네, 3,000원입니다.
고마열차는 뭐예요?
고마열차는 저쪽에 그 박물관하고요.
아, 이거 돌아다니는 거예요?
예, 예. 그건 그냥 보는 거고 여기는 올라가지 않아요.
관광처럼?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티켓. 공산성이니까 서쪽으로 가면은 아, 부여. 아, 그래. 영화도 뭐 촬영이 있었나 봐요. 공산성의 혈투 촬영 장소 먹거리 타운 있어가지고 입장료는 3,000원. 약간의 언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꾸불꾸불 한번 돌아가지고 올라가야 되네요. 매표 검사는 안 하네요. <laughs> 이상하게. 오렌지 옐로우 톤의 깃발이 나부끼면서 저게 백제의 어떤 표식이었나? 헌병단 진격거에서는 말 모양이잖아요. 그리고 주둔병단은 장미, 조사병단은 방패. 무슨 형상이지 이게? <laughs> 지금 모르겠는데 용은 아니고, 예, 뭔지 모르겠네. 나중에 한번 알아봐야겠습니다. 오, 외곽 따라서 올라가면은, 예. 벌써 view가 상당하네요. 높이도 올라가니까. 진짜 여기서 화살 쏘면 진짜 밑에서 침공이 오면 참 공격하기 어렵겠다. 저쪽으로 갔어야지 금강유역이네. 일단 한번 외곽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일단 city view 쪽으로. 그러니까 백제는 리버를 좋아했어. <laughs> 한강유역, 한성백제 시절에는 한강유역 일대 고구려한테 건네주고 신라한테 넘겨주고, 이제 금강유역에다가 두 번째 수도 여기 공주, 웅진 일대에 강 끼고 또 수도, 부여 사비도 또 강 끼고 수도. 그러니까 백제는 river view를 좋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천연 방어 해자 역할, 그러니까 교통의 중심, 외나라하고 중국 이쪽으로 서쪽으로 빠져나가기가 편했으니까 수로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그렇죠. 육로보다 배로 물류 운반하는 게 훨씬 더 경제적이니까. 그 당시 뭐 기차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아, 시가지. 바람 시원해. 이게 밤에 되면은 또 야경 city view가 어떨지 모르겠네. 문제는 얼마나 걸어가야 되나. 이어서 또 다른 빨간 flag가 나왔는데, 이 깃발의 의미를 모르겠어요. 술 발굴 조사 현장, 빗물 토사 흘러내림 방지차 해놓은 것 같아요. 쭉 안쪽으로 걷고 있는데 영은사라고 성내에 또 절이 있네요. 와, 지금 모기가 엄청 달려들어가지고 외곽을 쭉 돌려고 했는데 모기 때문에 좀 가다가 말았어요. 금강유역 쪽으로 다시 턴했습니다. 금강유역 쪽으로 가니까 또 새로운 형태의 flag 했겠죠. 뭔지 모르겠네. 동서남북 방향으로 이렇게 있나 flag가. 근데 view는 확실히 여기가 더 좋네. 야, 확실히 이 강 쪽에 오니까 이 성 높이, 성벽 높이가 낮아졌어요. 네. 그리고 바로 천연 국경선, 천연 방어 라인이 있으니까 확실히 성벽 높이가 많이 낮아졌습니다. 아까 그 city view 쪽에는 성벽 높이가 우와 계속 올라왔었는데 진격거에도 성벽이 있잖아요. 월, 신하, 로제, 마리아. 거기 보면은 요런 입구에 보면 여기는 그냥 벽만 있는데 진격거는 요 앞에 이렇게 반원 형태의 돌출된 지형이 있고 거기에 이제 주민들이 살고 있죠. 거인들의 어그로, 사람을 타겟으로 먹는 거인을 그쪽으로 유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 일자 성벽이면은 모든 큰 외벽에 방어 시설, 방어를 설치하기가 힘드니까 커지면 커질수록 그쪽으로 몰려고 한 곳으로. 그래서 처음 에피소드 1이 그 시간신학구 월마리아에 있는 그 돌출 형태 에렌의 패밀리가 살던 곳이 거인한테 뚫리면서 함락당하면서 월 로제 안쪽 내측으로 저 안쪽으로 다 밀려 들어가면서 이제 얘기가 시작이 되죠. 그러니까 성벽이 이때 고대 사회에는 대포 무기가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성벽만 잘 싸고 궁수들 위에 배치하고 하면은 진짜 근접전하기 힘들었겠다. 근데 나중에 이제 진짜 대포 기술이 발달하면은 성벽이 쌓는 게 크게 의미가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높이도 낮아지고 오히려 커봤자 어차피 멀리서 타겟만 되지 방어의 형태가 무의미하니까. 그럼 진격거의 성벽은 뭐 엄청 높기도 하고 대포도 있지만 일단 그 파라디섬 안에 있는 주둔병단이 쓰는 대포의 성능은 그렇게 좋지 않은 걸로 보여요. 그렇게 좋았으면은 그렇게 뚫려도 이렇게 걱정은 안 했겠지. 공산성 이거 운동되네. 이것도 먹은 거 바로 또 소화될라 그러네. 가을에 오면 좋겠다. 가을에. 그럼 내가 백제 병사였으면 성의 어느 부분 방어할래 하면은 CTV 쪽보다는 이쪽 강가 쪽 방어에 경계 근무 하고 싶다고 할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강가 보면서, 예, 노가리 까는 거지. 그럼 대체 역사, 과연 백제가 삼국을 통일했으면 어떻게 되었을까? 통일백제, 통일신라가 아니라 나중에 백제가 멸망하고 백제 부흥운동으로 이제 외나라랑 연합해서 싸우지만 당해내질 못하죠. 임진왜란이 없었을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상상도 해보고. 또 외나라 입장에서는 이제 한반도에 자기 형님 국가 백제를 멸망시킨 순간부터 이미 쌩이야, 이제 <laughs> 남이야. 빚진 거 없다 이거거든. 그러지 않았을까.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백제가 한자, 불교, 도자기 이런 것들 그 물길 따라서 서해 타서 전달해 주잖아요. 고맙지 서로. 근데 그 백제를 멸망시킨 당나라, 신라 여기에 대해서 좋은 감정 별로 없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물론 임진왜란이 일어나는 거는 이제 삼국시대 이후 700년 있다가 일어나는 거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또 정통 있는 뼈대 있는 뭐 일본 아스카 문화계 쪽 사람도 아니고 하니까 백제가 통일했다고 해도 모를 것 같아요. 그 똑같이 일본 역사는 전국 시대가 있고 도요토미 히데요시 시대였다면 백제를 그렇게 또 평가를 했겠냐 하면은 그거는 또 별개로 생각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국제관계라는 게 또 나당 연합군도 해체되잖아요. 나제 연합군도 해체가 되고. 그러니까 한때 친해서 동맹, 심지어 결혼 동맹까지 가서 사돈 관계까지 맺지만은 고구려에 대항하기 위해서 백제 신라가 그래도 다 깨지고 싸우고 하는 거 보면은 또 그렇게 백제가 통일했어도 임진왜란이 안 일어났을 수도 있겠다라는 상상을 시간적으로 보나 다른 더 끈끈한 우정, 동맹, 파트너십 해도 박살나는 거 보면 <laughs> 전혀 상관없을 수도 있겠다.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게 대교가 일방통행이네. 우측에 자전거 도로 하나 있는 것 같고 차도만 저쪽 북쪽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역방향은 없는 것 같아요. 역방향은 저 끝으로, 저 뒤쪽으로 넘어가야 되는, 위로 저쪽으로 올라가고 일로 내려오는. 아, 대교가 <laughs> 일방통행인 게 재밌네. 한강대교의 미니어처적인 느낌. 미니어처 샷 한번 찍어볼게요. 진짜 그런 느낌 날 것 같은데. 저 앞에 보이는 정자 공사 중인데 저 위에서 그 밑에 금강유역 내려다보면서 가을바람 쐬면 진짜 좋을 것 같다. 백제, 외나라, 어떻게 형제국 뭐 이렇게 친했으니까 둘이 했는데 그거는 백제가 칠지도를 하사했다라고 아까 박물관에서 써져 있는 거 보고 다시 복귀한 건데, 예, 형제국보다는 좀 상황국이었을까. 그 하사는 이제 위에서 밑으로 내린다 뭐 그런 뜻이니까. 백제가 일본어로 발음이 쿠다라이거든요. 전혀 일본어를 좀 배우신 분은 아시겠지만 음독으로 읽으면은 왠지 느낌이 하쿠사이 이런 느낌으로 돼야 될 것 같은데, 혹은 하쿠자이. 근데 쿠다라에 전혀. 그래서 이거를 쿠다라 발음이 대구 큰 나라, 큰 나라 일본식 발음이 쿠다라가 된 거다라고 해서 이렇게 얘기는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정식적으로 이렇게 정해진 건 아니고 그냥 썰인 걸로 알고 있어요. 옐로우 열차. 저기 에어컨이 나온다. 그러면 한번 타보고 싶은데 다시 공산성 초입으로 돌아왔습니다. 일단은 가을에 오면 참 좋을 것 같아. 여름은 좀 덥다. 그래도 경치는 좋다.
예, 백제 의자왕의 최후의 거점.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 그러니까 의자왕 하면은 삼천궁녀로 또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억울할 것 같아. <laughs> 왜냐면은 마지막 망국에 장식한 왕이니까 약간 좀 디스한, 좀 공매도한 느낌이 없지 않나 싶네요. 그 전에는 근초고왕, 더 성왕, 이렇게 더 백제가 쭉쭉 뻗어나갔을 때는 없었나? 괜히 의자왕만 <laughs> 타겟이 된 게 아닌가, 좀 그런 개인적인 생각이 있어요. 조금 떨어져 봐도 멋지네.
결제하시겠어요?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여기 근처에 카페 잘 있었으면 2층 view에서 저 공산성 view 보고 있으면은 뭐 낮이 됐건 밤이 됐건 간에 되게 분위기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모기 없을 때 가을철, 예, 아까 그 공산성 완공되면은 거기서 내려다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철수합니다. 그 고민인 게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수도잖아요, 백제. 그 부여를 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laughs> 거기가 이제 마지막 수도니까 사비, 부여. 아니면 공주에서 우측으로 가면 또 대전이 있거든요. <laughs> 서쪽으로 하면 부여. 대전에는 또 유명한 성지가 또 빵이 있으니까 빵집. 알밤이 유명하구나, 공주는 알밤. 야, 밑에서 다시 한번. 야, 이거 대교하고 같이. 멋있어, 멋있어. 이렇게 문화재가 멋있다니까. 가장 한국적인 거. 아까 저 앞에 있는 공산성. 일단 더 월마리아까지 가서 거길 또 돌파해서 그 이외에 외곽 지역까지 넘어가고 싶은 <laughs> 마음은 굴뚝 같으나 일단은 조사병단 첫 임무이기도 하고 여기까지 하는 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エンダ緑。オルオ、お前が撃て。了解です。
今のところは順調に進んでるように感じる。でも実際のところはどうだろう。
민망하긴 한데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조 사게요!